응. 약간 내가 소리가 작나 봐. 우리 언니도 나한테 그러던데. 크게 말해! 이러면서. 맛있지? 좀 길게 찍어야겠어.
음.
이따 강아지도 찍어야겠다.
나이 아니 그 다른 애들은 왜 나이 있는
야, 나도 와이프 동생들이 거의 칠십 대 됐다구나. 어. 야, 공무원들은 과장이면 엄청 높은 거야.
다 됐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네, 불은 좀 이따 끄시면.
에, 여기다 올리면 돼요?
아, 잠깐만요.
아니, 근데 제대할 때 돼가지고 몇 년 있으면 제대야.
치즈는 몰랐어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네.
네.
고추를
김치는 줘봐. 아, 맛있네.
이놈의 영감탱이 그냥 약 좀 하라니까 약을 안 해갖고 벌레 먹었다고 고추약. 이 사람들이 무슨 약이라고 사고 사고
저는 고추 약 안 했어요.
그래요?
예, 그 약 안 한 고추예요, 다. 대파하고 양파 심으려고 어제 고추 다 뽑았거든.
아, 네가 먹을 건데 왜 약을 해줘? 다 쏘고 다 빠지는데? 벌레 먹고? 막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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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있어. 오이도 있고.
돼.
네. 응, 그 일대하고 됐어.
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예, 불은 좀 이따 끄시면 됩니다.
네. <gasps> 맛이 어떠세요?
장사 아닌데
아, 여보 안 찍어. 아까 나 그 이에 엄청 뭐 많이 꼈던데 왜 말을 안 해줬어?
왜 꼈어?
응?
얘 왜 꼈어?
아까 닭, 닭갈비 먹는다고 많이 꼈어.
나 입에 겁나 묻혔는데 왜 말 안 했어?
알아서 빼.
끊을게. 내려주 여부.
여기는 왜 물이고 저기 건너는 땅이야?
그니까. 저기 비둘기 엄청 많아.
어디?
갈매기인가?
비둘기 아니 갈매기지 쟤네는.
응. 응.
선유도 제 주원이 생각나.
아, 잼이.
응, 주원이랑 똑같이 생겼어.
귀여워.
갈매기 하나도 못 주고 지가 다 먹고 와.
여보, 나 혹시 그냥 하는 얘기인데, 만약에 다음 주에 야영 그 이렇게 예약 되잖아.
응? 응, 응.
그럼 그때 주원이 하루 데려와도 돼?
왜? 주원이도 데리고 오고 싶어?
그냥 <laughs> 주원이 데리고 한번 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.
왜 웃냐, 근데? 왜 웃어?
대답해요.
주원이가 근데 안 좋아할 것 같은데.
왜? 음.
삼촌이랑 갈래? 아니면, 싫어! 이럴 것 같은데.
난 윤경주 의견을 묻는 거야. 그냥 이런 얘기하면은 이제 또 여보가 잘 얘기해주면은 나도 이제 아 이제 그런 얘기 안 꺼내야지 이러고 그냥 생각을 하지.
지금 사람 한 명 나락 보내기 하고 있구나.
<laughs> 나랑 보내는 게 아니라. 아, 근데 솔직히 여보 생각도 중요하니까.
주원이 가고 싶다 하면 가지. 아이씨,
동영상이 다 들어갔어. 우리 얘기하는 거. 이거
이건 나만 볼게.
이제 끊어도 돼, 여보.
음, 음.